여기가 리치몬드 힐 High School입니다. 학교 이렇게 생겼어요. 단지를 1마일을 지금 달려오는 것 같아요. 단지 안에를. 지금 여기도 새 집들을 짓고 있어요. 여기는 리치몬드 High School에서 한 8분 거리에 있는 단지인데, 단지 안쪽으로 한 1마일 정도 온 것 같아요. 단지가 굉장히 큽니다. 집들이 이렇게 보면 이런 집, 이런 집, 2층 집이 있고요. 이제 사이즈는 좀 커 보이죠? 그리고 여기 이런 단층 집도 같이 짓고 있어요. 그래서 왼쪽에 있는 집들은 거의 완료가 됐고, 지금 오른쪽에 있는 라인들을 쭉 지금 집을 짓고 있는데, 어디 한 군데 한번 들어가서 볼까요, 집을? 완료는 안 돼 있지만 그래도 안에 내부 한번 조금씩 되어 있다면 어떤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이런 단층 집이 있고요. 이 집 한번 봐볼게요. 팔렸네요. 솔드라고 저기 적혀 있고, 보면 garage 이렇게 차 두 대를 세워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저 안쪽으로 보면 저처럼 다른 공간이 있어요. 저기는 이쪽으로 보면은 안쪽으로 다른 공간이 있겠죠. 저로 들어가 보면 들어오자마자 이런 공간이 있고, 그리고 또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이제 여기가 half bath일 거고, storage, 그리고 들어오면 이렇게 주방, 거실이 이런 모양이 될 겁니다. 저기가 보시면 이런 뭐 storage 공간이 있고, 그리고 열어볼게요. 아까 이렇게, 네, 그러니까 이 왼쪽 부분이 저쪽 차 두 대를 세울 수 있고, 이 왼쪽 부분이 이제 주방이 되는 거네요. Kitchen. 이렇게 보시면, 네, 창문은 뒤쪽은 이렇게 나와 있고, 2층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아이고, 아이. 2층 올라오면 열심히도 일하고 계시는데 마무리 짓고 계세요. 이렇게 여기가 방이고,
El de para allá, ¿verdad? Simón, este sería el termostato del
여기가 로프트 공간이고, 이렇게 full bath가 있고, 여기가 방, 또 옆으로 방, 이제 이런 형식입니다. 구조는 간단하네요. 이렇게 여기가 이제 마스터가 되겠죠? 욕실은 완료가 안 돼 있지만 이런 식으로 될 겁니다. 여기가 화장실 들어갈 거고, 샤워 부스, 이쪽이 옷장이 되겠죠? 네. 구조는 간단하고 심플하고 뭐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여기까지 하고 또 나가볼게요. 여기 단층집 한번 보러 왔어요. 여기도 팔렸네요. Sold라고 돼 있고, 저쪽 반대편에도 똑같은 집이 있는데 저기는 이제 안 팔렸고요. 여기는 팔린 이유가 아무래도 뒤쪽이 나무들이 있어서 private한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들어가 보고 어쩐가 한번 볼게요. 들어가 보면 다 공사 중이라 여기는 되게 바쁘네요. 여기저기. 다 지금 이렇게 garage로 들어오면 이런 공간이 있고, 여기가 세탁실이고, 네, 여기가 이제 방이 하나 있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full bath겠죠? Full bath가 있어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메인, 이렇게 main entrance 현관문인데, 사실은 이렇게 들어오면 이제 왼쪽으로 방, 그러니까 full bath, 그리고 방, 이쪽 방이 왼쪽 편으로 방이 두 개가 있는 거고, 들어가 보면 아까 이제 여기 오른편으로 방이 하나 있었죠. 그리고 full bath가 하나 있었고, 그리고 이렇게 보면 여기가 이제 뭐 오피스 같은 공간이 있고요. 여기가 거실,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주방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역시나 뒤쪽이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네, 이 집은 빨리 팔린 것 같아요. 여기가 마스터인데 잠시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잠깐만요. 자, 얘가 마스터인데 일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자리를 비워주셨어요. 일을 하고 있다가. 그리고 여기가 이제 main master bathroom이 될 거예요. 부스가 있고, 이렇게 여기는 나가보겠습니다. 일하고 계시니까. 집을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2단지는 여기까지 하고 다른 단지 한번 가볼게요. 감사합니다.